가기 전에 카드키를 얻어야지. 이 새끼 히트맨 아니요? 이거 내가 지금 독탄 파이지? 뭐야? 여러분, 제가 지금 뭔가 이상한 걸 봤나요? 마, 마술인가? 아니, 에? 아, 나 이 게임 진짜 머리 아프네 이거. 아니, 파이 안에서 파이를 꺼내갔어. 무슨 경우야 저게. 야, 근데 저 keycard 없어도 내가 문을 딸 수 있지 않을까요? 한번 가봅시다. 아까 거기 몇 호였어? 삼백이십삼인가 그러지 않았어? 이 새끼 뭐지? 카드키 들고 다니는데? 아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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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나도.
Get at it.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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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총, 총은, 총은 좀. 에이. 너무하네. 그 총까지 그렇게 꺼내가지고, 아유, 정말. 나가라 그러면 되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 아이, 참나. 야, 삼백이십삼 호 어디야? 아, 삼백이십 호다. 삼백십칠 호? 여긴가? 야, 근데 저 keycard인 거 보니깐 못 들어가는 모양인데? 여기다. 여기네. keycard가 없어. 받아와야 되는데 없네. 그러면, 어?
Gonna have to search you, sir.
아니, 잠깐만. 저 새끼 쥐도 저기 있으면서 왜 나한테 그래?
One way to keep you from moving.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 안 가, 안 가, 안 가. 여기구나. 브이아이피가. 그렇군. 그럼 난 일로 가야 된다는 소리네? 기다려봐. 아, 이 새끼. 야, 너 대체 어디, 어디 사는 애냐? 거기 맞아? 확실해, 거기? 알아, 알아. 무기 수색해야 되는 거 아는데 이걸 가지고 들어갈 순 없으니까. 이거 다 뺏기면 노답이야. 안 돼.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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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좋아. 브이아이피 패스. 난 브이아이피다. 자, 카드를 좀 보자. 몇 호냐? 아, 그냥 브이아이피네. 그럼 그냥 넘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좋았어. 가자. 음, 잠깐만, 근데 이거 시체 좀 숨겨놔야 될라나? 어흠. 자, 문제는 저게 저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저걸 볼 수 있느냐 없느냐인데 세이브 한번 해야겠다. 그러니까 방에다 넣고 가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이게 또 문제가 되는 게 시체를 개잘 보이네. 시체를 끌고 다니면 또 피가 흘러요. 그럼 그걸 보면 또 의심을 하거든? 설마 저 영감이 지나가면서 씨발. 여기서 잠깐 대기를 타죠. 음, 상황을 좀 지켜봐야겠어. 일로로 간다, 일로로 간다. 일룸보 새끼. 왔다. <laughs> 갈아입자고? 아니야, 아니야. 안 갈아입어도 돼. 왜냐면 좀 이따 쟤네도 나올 거거든. 기다려봐. 저기서 쭉 나올걸? 음, 좀, 좀 지켜보고 있다가 그러고 가자. 야, 또 단대기 끌고 나올 거야, 단대기. 왜 조용하지? 야, 왜 안, 어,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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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봐봐, 봐봐, 봐봐. 가자, 나 가자. <laughs> 저놈이 사라지면은 움직이도록 하죠. 일룸보 새끼. 음, 뒤졌다. 조심해라, 너. 지켜보고 있다. 알겠냐? 다음에 돌아오면 그땐 널 부숴버리겠어. 흠. 아, 여기가 아니야. 저기다. 또 만나겠군.
어디 보자. 지금 의심 단계가 엄청나게 높거든. 조심해야 돼. 부숴버리겠다고. 알겠냐? 아, 근데 지금 너무 저거 높은데 경계가? 과연 내가 갈 수 있을까? 통과시켜줄까 여기를? 안 시켜줄 것 같기도 하고. Um, I'm 음, 브이아이피, okay? Very important person. You know? I know. Okay? I'm Oh, thank you. Oh, yeah. 휴. 좋아, 내려간다, 내려간다. 의심을 풀었어. 훌륭해. 여기가 비프룸인가? 음, 놈은 어디? 너 이 새끼. <laughs> 너 이 새끼. 아까 왔던 데잖아. 저 새끼가 가는 곳으로 가야 돼. 아까 내가 일로 왔잖아, 그치? 아, 여기 되게 맵이 되게 꼬여있어. 잠깐만, 여기냐? 아닌데? <laughs> 잠깐 기다려봐.
As you were.
왜 아까 거기잖아. 어이, 맵 되게 어렵네.
Couldn't be more obnoxious if they owned.
빙글빙글 꼬여있냐? 여긴가? 여긴가 보다.
There, buddy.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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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Get out of here.
아니, 브이아이피인데 왜 그래?
Private property, bub. Take a hike.
왜 그래? 왜, 왜 죽고 싶은 거야? 왜 그래? 그만 따라와. 네가 뭔데 날 따라와? 뒤질래? 어? 이씨, 내 누군 줄 알고. 어, 여기 짜증나네, 여기. 야, 그럼 지금 브이아이피 옷도 안 된다는 거 아니야? 누가 처치 대상이야? 아니야, 더 가야 돼. 일로 나가서 이렇게 가야 돼. 여기 있네, 여기. 어, 이 친구 짜증나게 하네. 음. 아, 저쪽으로 나가보자. 잠깐만. 여기서 이쪽. 이쪽으로 가서 비켜봐. 야, 꺼져봐.
이거 뭐야? 어, 뭐지? 어, 어, 좋아. 뭐야? 어, 좋아. <laughs> 어, 누가 이렇게 보내놨어? 뭐야? 뭐지?
Yes, you were.
음, 좋구요. 어. 자, 자, 그러면 이제 파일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거야. 얻었어. 해냈어. 뭔지 모르지만.
What about shipping?
잠깐만, 너는 아까 나 찾을, 찾지 않았냐?
Later.
어, 야, 카드 줘봐. 내가, 내가 가줄게, 네 방에.
Good evening, friend.
어허.
Might you be so kind as to bring a bottle of your finest champagne to my cabin, number twenty-three?
오케이.
Here's my spare key. Fundraiser for the next week.
Thank you. 나한테 직접 건네주면 되지, 쌍놈아. 오, 좋아. 야, 뭔가 술술 풀렸는데? 세이브. 됐어. 자, 그러면 일단 정리를 해봅시다. 일단 얘가 준 카드키를 가지고 얘 방에 놀러가 보자. 오케이? 삼백이십삼 호에 놀러가 보고 그 다음에 별거 없으면 여기 와서 파일을 가져가자. 오케이? 해봅시다. 재밌겠네요. 자, 음. 랄랄랄랄라 나라라라라. 삼백이십삼 호, 삼백육 호, 구 호, 십. 너 이 새끼. 아까 그 새끼잖아. 이쪽인 듯? 아까 여기였지? 여기였다, 여기. 이건가? 어, 이거다.
Those V I P waiters got it sweet.
저 새끼 아까부터 혼잣말해. 음, 오, 히야. 이거 뭔 옷이야, 이건 또. 턱시도. 어, 필요 없어, 이거는. 음, 별로야. 아주 좋아. 여기 브이아이피 카드가 있었네. 자, 그래서 샴페인은 어디 있지? 정작 샴페인이 없네? 뭐야? 아, 샴페인을 방에다 갖다 달라 그랬어? 아. <laughs> 이렇게 언어를 모르면 무섭습니다. 어, 한 사람을, 어, 순식간에 멍청이로 만들었네요. 음. 근데 뭐 샴페인을 여기다 가져다 달라고 해봤자 뭐 내가 걔한테 왜 줘야 돼? 난 더 이상 안 할 거야. 자, 파이 가지러 가자. 예이! 좋아.
어깨빵 할까? 저 새끼 맘에 들지 않아. 아니, 독 탈 수 있긴 한데 그거 말고 그냥 파이를 먹이는 게 더 속 시원할 것 같아. 가자. 룰룰루
It's so boring.
라라라라라. 자, 근데 이거 독 탈 장소가 필요하다. 잠깐만, 독을 타야지. 장실.
We bred three of the last five.
Two of the last talkers have
됐어. 어차피 한 입 먹고 사라질 인생. 뭐 땅바닥에 구르든 말든 뭐 내 할 바요.
weird noise.
오우 씨, 깜. 뭐야? 왜 이러세요? 노크도 없이. 무례하네 정말. 무례해 정말. 넌 뭐야 이 개. 아니 뭐야? 왜 열어 갑자기 사람 있는데. 제정신인가 저게. 왜 열어?
Ryan's good. Well, he's
졸라 개념 없네. 저, 아니 무슨
him too.
여자 화장실이라고 이게? 아닐걸? 그런 거 없어 여기. 그러면 여기가 남자 화장실이야? 뭐가 다른데? 아니 야, 남녀 표시가 안 돼 있는데 내가 어디가 여자 화장실인지 어떻게 알아? 똑같이 생겼는데. 어? 야, 봐봐. 이거 그냥 공용 아니야? 아까 할아버지도 여기 들어왔었대. 어, 이 노크는 기본 아니야 그래도? 어? 누가 들어있든 간에? 개념이 없어. 오, 이상한 놈들이야 진짜. <clears throat> 어, 참, 별꼴이야. 아, 또 지금 누가 문 열었는데 설마 이걸 또? 아니겠지. 오씨, 됐다. 에이. 네. 가자. 가자. 백설공주는 어디 있나?
Having a little political fundraiser for the senators next weekend, as a matter of fact.
음? 내가 간다.
Politics is so
문 열어. 좋아. 음. 여기 아니었나? 여기 맞았지? 아닌가? 맞아 맞아, 여기 맞아.
한 입? No? 오케이. 힘내. 너도 한 입? No? 오케이, 오케이. 뭐야, 여기 아예 그 룸이 있었네.
Get that cake up to the boss man, boy, and shake a leg.
다리를 흔들래. 빨리 가서 보스한테 이거 빵 주라는 것 같아. 아, 케이크! 아! 아! 잠깐만. 보스한테 케이크를 줘야 되나봐. 금방 돌아올게요. <laughs> 이건가?
Get that cake up to the boss man, boy, and shake a leg.
얍. 물론 제가 하겠습니다. 음흠. 잠깐만, 근데 케이크, 잠깐만, 내가 아는 그 케이크 안, 잠깐만. Wait a second. 어? 어흠. 아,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실수 떨어뜨려가지고, 예, 죄송해요. 네. 아유, 잠깐, 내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잠시만요. 아니, 이거 살포시 내려놓는 거 없어? 이게 독을 놓는 게 아닌가? 잠깐만 기다려봐. 아, 할 수 있네, 할 수 있네. 자, 그러면 독도 타. 독도 타고, 어, 독이랑 여기다가, 씨발, 가라. 어, 지뢰도 넣어. <laughs> 폭탄도 넣어. 어, 좋아. 야, 진짜 전 세계에서 이만큼, 이만큼 화려한 캐릭은 없을 거야. 어? 좋아. 가자. 종합 선물 세트 들어간다. 아가리 벌려. 가자. 어. <laughs> 뒤졌어. 짜릿짜릿할걸? 보스! 어디 계시나요, 보스? 보스? 자, 이걸 어떻게 골라 죽이지? 음... 비켜.
Gonna have to search you, sir.
오, 뭐야. 잠깐, 왜, 왜, 왜. 아니, 잠시만요. 아니, 왜요? 저 지금 몸수색하게요? 저 그러면 다
You ain't getting past me with a weapon, fella.
아니, 그게 아니라 죄송한데 안 돼요. 무기를 다 드릴 순 없고요. 뭔가 오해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아니, 나를 왜 의심해 여기서? 웃기는 새끼네 이거.
Gonna have to search you, sir.
잠깐, 그럼 이 새끼 한번 유인해봐. 와봐. 내 몸수색 한 다음에.
Gonna have to search you, sir.
그러니까 오라고. 몸수색하러 와. 그렇지, 와.
I guess there's just one way to keep you from moving.
그래 그래 그래. 그니까. <laughs> 멍청한 새끼. 정말 개탄스럽구나. 대가리에 우동사리만 들어찬 게 분명해. 설마 했다. 잠깐만, 케이크를 어디다 놔야 되지? 음, 아, 저기구만. 버스? 어, Happy birthday to me. 랄라랄랄랄라. 랄라라 랄랄라. 오, happy day. 어, 어떻게 했어? 먹었어? 오, happy day. <laughs> Yummy. 음, 아주 좋아. 이리 와. 음, 여기 어디야? 어, 여기도 네 방이야? 응, 들어와. 예, 들어와. 어, 쭉쭉쭉 들어와. 그렇지. 계속 들어와. 어. 어. <laughs> 그렇지. 어, 여기 금고가 있네? 뭐야? 아, 이게 그건가 봐. 하하하하하. 하하하. 문이 안 닫혀. 이런 제길. 뭐 어때? 아이씨. 야, 잠깐만, 이쪽으로 어디 뭐 들어갈 수 있는 건 없나? 창문 같은 데로? 어, 뭐야, 여기.
Wonder what that.
이거 내 케이크야. 건들지마. 비켜. 나와! 뭐 씨, 이쪽으로 가면 되네. 문 닫아 이 새끼야! 뭘 봤마? 저리 안 가? 저리로 가! 아, 이 새끼 뭐야? 갔다. 어. 어. 일로 가면 되네.
Get out of here, buddy. There's gonna be trouble.
오케이 오케이. 오키도키 오키도키. 오케이 오케이. 미친 새끼. 케이크 전해주러 왔는데 지랄이요.
Gonna have to search you, sir.
You ain't getting past me with a weapon, fella.
자.
Thanks. You're all set.
안돼. 아, 뭐야. 근데 잠깐만. 무기를 뺏겼는데 총이랑 그런 거 말고는 그냥 뒀네요? 아니, <laughs> 이거 안 가져갔어? 이런 멍청한 새끼들. 몸수색을 왜 한 거야? 뭐하는 새끼들이야 진짜로 저것들은. <laughs> 아니, 몸수색 뭐하러 함? 저거 냅둘 거면? 총만 가져갔어. 레알 멍청하네. 음, 금고 먼저 들렸다 갈까? <laughs> 내가 지금 씨발 뭘 본 거지? 자, 잠깐 잠깐 잠깐. 피곤해서 씨발 헛걸 봤나. 잠깐만. 뭐야 방금. 뭐야 이거? 누구야 샤워하는 새끼.